자, 이 칠현녀에 대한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 당시 칠현녀가 꽃 구경하러 시다림을 지나다가, 이 시다림이라는 게 그 시체가 많은 숲, 시체가 많은 숲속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시체 시자에다가 마늘 다자에다가 숲을 임자 <clears throat> 이렇게 써서 우리가 왜 아유 그냥 시달린다 시달림 받는다 하는 게 여기에서 유래됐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 꽃 구경하러 나와서 이제 시다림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중 한 여자가 숲속에, 이제 사람 죽으면 거기다 시체를 버리는 숲이니까 숲속에 송장이 있는 것을 보고 다른 현녀에게 송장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을 하되, 이 시체는 여기 있는데 시체의 주인은 어느 곳으로 향해 갔을까 하였다. 그 중에 한 현녀가 듣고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지? 하므로 모든 현녀가 자세히 이렇게 관을 하고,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이제 관한다 그러죠. 명상. 그 자리에서 각기 도를 깨달았다. 그때 하늘의 제석천왕이 천안통, 천이통으로 보고 듣고 말하기를, 성자여, 내가 마땅히 몸이 다하도록 무엇이든지 그대들을 위하여 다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제석천왕이 이제 그 하늘의 천신인가 봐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깨친 거를 알고 하여튼 원하는 걸 다 당신들에게 드리겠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칠현녀들은 제석천왕에게 우리에게는 모든 물건과 칠보가 다 갖추어져 있으므로 다시 더 구할 것이 없소. 그러나 우리에게는 다만 세 가지가 없으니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오. 즉, 첫째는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요. 둘째는 음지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이며, 셋째는 메아리 없는 산골짜기입니다. 하였다. 그러나 제석천왕은 나는 무엇이든지 다 드릴 수 있으나 그 세 가지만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칠현녀가 그런 것도 주실 수 없으면서 제왕께서는 어떻게 세상 사람을 구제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따져 물은 거죠. 그랬더니 제석천왕이 그 세 가지의 뜻은 나도 모르니 저 영산회상의 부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제석천왕과 현녀들은 부처님께 나아가 이 사실을 사뢰었다. 부처님은 말씀하시기를 교시가여, 제석천왕 이름이 교시가였던 모양이에요. 나의 온 제자인 저 아라한들도, 그 제자인 그 아라한들, 아라한들이 다 깨달으신 분들이라고 그러더군요. 그런데도 그 뜻은 알지 못하고 오직 대보살만이 그 뜻을 아느니라 하였다. 부처님 말씀 다시 한번 읽을게요. 부처님께 이제 여쭤보려고 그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 메아리 없는 산골짜기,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 이걸 달라고 그래서 이 교시가란 제석천왕, 천신, 이 하늘의 왕, 이 천신도 몰라서 이제 이렇게 부처님께 여쭈어 보니까 부처님 말씀하시기를, 제석천왕 이름이 교시가였던가 봐요. 교시가여, 나의 온 제자인 저 아라한들도 그 뜻은 알지 못하고 오직 대보살만이 그 뜻을 아느니라 이러셨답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큰 스님이 법문집에는 사시기는 뭐 어려서 출가하셔가지고 100세에 돌아가셨나 그러시니까 뭐 그러면서 이 책 한 권 남기신 거죠. 아주 진짜 우리말로 하자면 딱 부러지고 똑 부러지는 아주 군더더기 없는 그런 법문만 남기신 분이에요. 제가 아주 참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이 법문을 남기신 이 큰 스님에게 은혜를 갚는 길은 내가 똑바로 잘 회복을 해서 잘 하여튼 내가 잘 회복을 하는 거죠. 보림도 잘 하고 그런 것이 이제 갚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 칠현녀, 일곱 아주 그 현명한 여인들이 이제 그 깨달은 이야기예요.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무슨 제석천왕하고 이제 나누는 이야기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 송장을 보고 깨쳤다고 그러니까 그 숲속에 그 사람이 죽으면 이제 거기다 갖다 이렇게 뭐 아마 그 자연스럽게 이제 풍장이라고도 하고 뭐 조장이라고도 하고 이제 그 장례 습관이 뭐 여러 가지가 있더군요. 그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제 소멸되도록 놔두는 곳이었나 보죠. 시다림이. 그래서 이게 지나가다 송장이 있으니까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송장은 저기있는데 저 송장의 주인은 어느 곳으로 향해 갔을까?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현녀 한 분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랬다간 역시 이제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라 그런지 잠시 이제 관, 명상에 잠시 들어갔나 보죠. 그러고 그냥 그 자리에서 깨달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도 아마 수행이 꽤 되신 분들인가 봐요. 근데 이것이 이제 뭐 수행이 안 된 <laughs> 사람도 이렇게 이제 깨칠 수가 있죠. 네, 그건 뭐 수행이 뭐 깊고 얇고를 떠나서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용은 그렇게 깨치고 나니까 하늘의 천신이, 제석천왕이라는 천신이 아이고, 일곱 분이 그냥 한꺼번에 그렇게 깨치셨으니 내가 당신들이 원하는 걸 이 몸을 다해서라도 내가 다 그걸 드리겠다. 이랬더니 이제 우린 뭐 원하는 거 없다. 그러면서 만약에 줄 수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것이니 이걸 주시오 해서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 메아리 없는 산골짜기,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을 주세요 했다는 거죠. 선문답이면서 이게 화두예요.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제 그 불교의 이야기가 아니면 여기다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이게 뭐 이건 답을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누차 제가 이제 이 Messiah Art를 통해서 얘기하지만 이거는 확인, 보는 놈, 듣는 놈, 걷는 놈, 앉는 놈, 서는 놈이 눈, 귀, 코, 혀, 몸, 생각을 운영하는 주인을 안다? 주인을 깨치는 거니까, 주인이 누군가를 깨치는 거니까 뭐 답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래서 이제 이 법문집에 보면 이거를 놓고 칠현녀와 제석천왕의 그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그 석가모니 큰 스님한테 여쭤보러 갔더니 석가모니 큰 스님이 교시가여 나의 제자인 저 수많은 아라한들도 그 뜻은 모르고 오직 대보살이라야 그 뜻을 아느니라. 여기서 대보살이라고 그러면 뭐 거의 깨달음, 완전한 깨달음을 가지신 분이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명상을 이렇게 하면서 우선 내가 권하고 싶은 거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이 세 가지를 뭐 다 생각을 일으켜서 이렇게 봐도 좋고, 우선은 이 뭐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 이 무언가. 참 이게 말이 말 같질 않아요, 진짜. 그래서 누차 얘기지만 이 불교는 상식으로는, 식으로는 이게 조합이 안 되니까 그건 아주 포기하고, 이걸 내가 이제 식으로 해가지고 답을 내겠다, 이건 아예 포기를 하고 그건 안 되는 거니까. 이렇게 봐요. 내가 이제 전편에 누차 얘기를 했던 그런 방식으로 이거 세 개를 그냥 뒤적뒤적거리지 말고 그냥 우선 이 중에서 하나 골라도 돼요. 그냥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 메아리 없는 산골짜기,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 중에서 하나를 명상을 이렇게 하면서, 그러고 이 세 가지가 중에 하나를 이렇게 드는 거예요. 계속. 그러다 보면 아 하고 웃음이 나오면서, 이거는 이 하나만 보면 뭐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해결이 돼요. 그래서 이건 이제 그 이야기는 그렇게 하고, 내가 이거를 이제 힌트를 좀 힌트? 그렇죠. 힌트라고 할 수도 있죠. 힌트를 좀 내가 이렇게 준다면, 거래는 했으나 남은 게 없다. 이렇게 내가 이제 말을 만들어 봤어요. 요거는 이제 설명하면은 사족이 되니까 요걸 가지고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석 이제 깨닫고, 나니까 제석천왕이 아이고, 이게 대단하십니다. 이거 저 깨달으신 분들 내가 그냥 크게 하여튼 뭐 달래는 거를, 그 천신은 뭐 그냥 말만 하면 뭐 온 세상 모든 걸 다 줄 수 있는 그런 신인가 봐요. 천신이니까 다 주겠다고 하니까, 아이, 우린 뭐 필요 없다. 이미 뭐 가지고 있는 거 다 있어서 뭐 특별히 뭐 그럴 필요 없다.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천신께서 우리에게 준다면 이걸 주시오. 이걸 이제 그 거래라고 내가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그거를 선문답. 불교에서는 이제 법거량이라고도 해요. 법거량. 법이라는 건 이제 근본자리를 서로가 확인하면서 <clears throat> 이 지금 제석천왕과 이 칠현녀들의 대화가 법거량이에요. 선문답이고 서로의 깨달음의 자리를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탕마라고도 해요. 불교에서는 탕마. 그래서 일반 사람들하고 뭐 주식이 어떻고 뭐 자동차 뭐 어디 어느 뭐 자동차가 좋고 그리고 뭐 요새 물가가 어떻고 뭐 이런 얘기로 이게 자성을 회복하기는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그건 전부 그 머리에 있는 거 조합해야 되니까. 근데 이 법거량이라는 거는 거량, 그러니까 난 그걸 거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언어를 통해서 소리를 통해서 서로가 그 자리를 갖다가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런 걸 이제 난 그 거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석천왕과 칠현녀가 이렇게 문답을 했고, 아유 모르겠다. 우리 부처님 한 찾아가 뵙고 여쭤보자 하면서 또 부처님 찾아 석가모니 큰 스님한테 찾아가 뵙고 이렇게 또 그냥 했더니 그것도 거량이에요. 법거량. 세존이시여, 지금 이 칠현녀께서 깨달으시고 저에게 이것을 달라고 하는데 어찌해야 이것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랬더니 석가모니 큰 스님께서 그 제석천왕의 이름을 부른 거죠. 교시가요. 저기 앉아있는 수많은 저 제자, 나의 온 제자인 저 아라한 다 깨달으신 분들, 깨달아서 수행하는 나의 제자들도 그 뜻은 알지 못하고 오직 대보살이라야 그 뜻을 아느니라 하면서 법거량을 하신 거예요. 그것도. 하여튼 그런 모든 것을 나는 그냥 이렇게 거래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저런 거래는 했으나 남은 게 없다. 어째서 이제 이게 불교 같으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래는 무슨 거래를 했으며 어째서 거래를 했으면 남는 게 있어야지. 믿지든 안 믿지든 뭐 남는 게 이제 일반 거래는 있잖아요. 뭐 믿지고 팔았다 그래서 남는 게 없다 이게 아니고 일반 거래는 뭐 믿져도 그게 믿진 게 남는 거잖아요. 그냥 받은 건 받은 거고 준 게 준 게 있잖아. 어쨌든. 그러나 이 공부에 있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거래는 했으나 남는 게 없다.
거래를 했는데 왜 남는 게 없다는 말인가 하고 또 이게 머리 굴리면 안 돼요. 이 거래는 했으나, 거래는 했으나라는 건 이렇게 가격, 거겨, 거겨, 뭐 생각에 뭐에 뭐 이걸 다 그냥 거기다 표현한 거예요. 내가 그걸. 이거는 내가 설명을 해도 괜찮아요. 내가 만든 말이니까. 뭐 머리로 조합을 하고 가게야 거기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거 저러고 다 했는데 남는 게 없다. 이거는 그거를 싹 지우는 거예요. 이저 지금 내가 뭐 좀 읽어드린 그 뭐 저기 송장은 저기 있는데 저 송장의 주인은 어디를 향해라고 갔을고 뭐라고 관을 했고 또 깨달았는데 제석천왕이 나타나서 당신들 깨달았으니 이런 거 저런 거 주겠습니다. 아, 필요 없습니다. 우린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필요하면 뭐 이런 거 저런 걸 좀 이런 걸 이런 거 저런 걸 주시오. 아, 모르겠소이다. 부처님 찾아가서 여쭤봅시다. 찾아가면서 여쭤보고 부처님이시여 세존이시여 이렇게 했더니 거기서 그분이 이렇게 제석천왕아 교시가요. 제자들도 모르고 그건 오직 그냥 큰 대보살이라 할 수 있다면서 이렇게 거래가 이렇게 있었던 것을 그럼 뭐가 남아야 되는데 하여튼 뭐 이게 세상 같으면 기억이라도 남아야 되는 게 기억이라도 생각으로라도 뭐가 아 그렇구나 그러고 OX 뭐 기다 아니다 하든 뭐 기억이라도 생각이라도 남아야 되는데 그런 것조차 없다. 이걸 이제 힌트로 내가 이렇게 그냥 뭐를 이게 무슨 뜻이라는데 그 뜻이 뭘까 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 생각을 일으킬 때 그게 거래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차피 남는 거 없으니까. 이미 거래했는데 남는 게 없는데 뭘 또 거래하려고 생각을 일으켜요. 그러나 처음에 뿌리 없는 아니 나무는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뿌리 없는 나무 한 그루라니. 메아리 없는 산골짜기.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 아니 땅이라는 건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천년 만년을 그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음지도 없고 양지도 없는 땅 한 조각이라니. 이 중에서 뭐 하나만 하든 하여튼 뭐 세 개를 다 하든 내가 권하는 건 이 중에 하나만 아 하면 이게 다 그냥 한 방에 해결이 돼요. 근데 거래는 했으나 남은 게 없다. 이건 내가 만든 말이니까 다시 말하지만 생각을 일으킬 때 거래하는 거야. 이게 음지양지 딱 뭐 음지양지라고 그러는데 아니죠. 땅이라고 그러고 뭐 음지양 그러면 이게 혹시 뭐 이거 저거 이 거래하려고 제가 거래하려고. 계속 거래해봐야 남은 게 없어요. 남는 거 없는 자리만 봐요. 거래 계속 거래 틀라고 그러지 말고. 거래하려고 하면 머리 굴러가야 되니까. 그러면서 음지 양지가 없는 땅 한 조각 하고 보는 거예요. 어떤 이 칠현녀의 법문에 대해서 내가 다른 뭐 사족을 달지 말아야 돼요. 이건 우리 큰 스님의 그 의지가 그러하시고 파설에 대해서 아주 그냥 굉장히 그 걱정을 많이 하시고 한 분이라 이 말씀에 대해서 내가 다 다른 사족은 못 달고 하여튼 내가 만들어서 이거 딱 아까 읽어드린 그 이야기, 거래는 했으나 남은 게 없다. 이걸 통째로 이야기를 나는 그렇게 내 경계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 아까 나오듯이 저 칠현녀분들이 그 우리가 벗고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보면 뭐 야 추하다, 뭐 야하다, 뭐 민망하다 이러는데 송장을 가리키며라고 하는데 이 송장이잖아요. 이게 송장. 부처라는 에너지가 딱 여기서 인연이 끊어지면 그대로 그냥 이건 뭐야, 송장. 저기 누워있는 거는 송장이 송장. 송장이 송장을 가리키는 거지. 산송장이 소위 에너지 빠져나간 송장을 가리키는 것뿐이죠. 부처님도 산송장이에요. 거기. 그래서 이렇게 살아계실 때 말씀하시는 게 산송장. 부처라는 에너지가 작용하는 송장. 칠현녀도 마찬가지고. 저게 뭐 야하니 뭐니 어쩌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저거 널브러지면 그냥 송장 아니에요. 저기 있는 저 송장은 저기 있는데 저 주인은 어느 곳을 향해 갔을까?
뭐 벗고 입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게 송장이라고. 그런데 저 송장을 보는 이 송장으로 순간 회귀를 해야죠. 그러니 이런 공부를 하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게 야 벗었어, 뭐 민망해, 뭐 여자가 벗은 거 이렇게 얼마나 보면은 생각 속에서 아주 혼란스럽게 이렇게 매어 살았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벗었네, 입었네, 어쩌네 어쩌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 송장이라고. 송장. 송장을 그린 거예요. 송장. 어차피 뭐 사라질 것이고 그게 저거만 저거 보고 얘기하는 이게 그렇다는 얘기지. 그러면 지금 송장은 여기 있는데 이 말하고 떠드는 송장은 여기 있는데 이 주인은 어느 곳으로 향해 갔을까? 근데 어디를 향해 갔다 이 말에 또 빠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이게 거래라니까. 나하고 스스로 자문자답 하는 것도 거래, 거래. 거래 천년 만년 백년을 해도 남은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 거래해도 티끌만큼도 남은 게 없는 그 자리를 인식하면 돼요. 그게 오늘 이 그림의 주제입니다. Messiah Art. 무한한 다차원 공간에 존재하는 수많은 존재들, 지구에 현신한 부처 하나님 창조주의 존재들, 그리고 모든 생명들에게 이 순간부터 영원까지, 영원에서 이 순간으로 무한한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